첫눈이 내리는 시기 절기 소설인 내일, 눈은 내리지 않지만 낮부터 점차 쌀쌀해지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1도에서 5도가량 높게 시작하겠는데요. 한낮 기온 광주가 12도로 오늘보다 1도에서 4도가량 낮겠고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기온은 모레 아침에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서리가 내리거나 얼음이 어는 곳들 있겠습니다. 국외에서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공기가 점차 탁해지겠습니다. 특히 광주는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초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까지 치솟는 곳들이 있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서 공기질도 다시 회복하겠는데요. 대신 곳곳에서 순간 풍속 초속 15m 이상의 강풍이 불겠습니다. 다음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내일 가끔 구름 많겠고요. 한낮 기온 광주 12도, 나주 13도가 예상됩니다. 여수의 낮 최고 기온 14도, 고흥 15도로 쌀쌀하겠습니다. 목포의 한낮 기온 13도, 무안 12도, 강진 14도에 머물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 서해남부 먼바다의 바람이 강해지고 물결이 최고 3.5m로 높게 일겠습니다. 주말 아침에 추워지겠고요. 다음 주에는 계속해서 비가 오락가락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